남들은 말한다. 혼자 아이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냐고. 근데 나는 아예 그게 인생의 전부가 되어버렸던 여자였다. 남편은 아이 돌 되기도 전에 세상을 떴다. 갑작스런 교통사고였다. 장례식 날 시댁 식구들은 어려워도 다시 살림 차려야지라며 나 몰라라 했다. 나는 울음을 삼키고 아들을 안았다. 이제 내가 너 아빠야, 엄마야. 내 나이 스물아홉. 손에 쥔 거라곤 남편이 들고 다니던 허름한 가방 하나였다. 그때부터였다. 종일 가정부 일, 밤에는 찜질방 청소, 겨울엔 새벽에 아이스크림 공장에서 포장, 여름엔 에어컨 없이 지하주방 설거지. 손등에 물집이 잡히고 허리에 파스도 안 붙고 그래도 매일 돈을 쥐고 왔다. 우유 하나 더 사줄 수 있겠네. 그 기쁨 하나로 살았다. 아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나는 시장에서 헌책 더미를 주워다 책장을 채웠다. 그 아이가 책을 읽고 시험지에 백 점을 받아오고 엄마 나 의사 되고 싶어 할 때면 나는 세상에서 제일 부자였다. 하지만 병원 갈 돈도 빠듯했고 과외는커녕 학원 한 번 제대로 못 보냈다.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해서 지방국립대 장학금 받고 입학했고 군대도 다녀와서 대기업에 취직했다. 그날 나는 동네 목욕탕에서 울었다. 나 이제 성공한 엄마지? 그리고 어느 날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려왔다. 차분하고 말끔한 외모.
어머님 정말 뵙고 싶었어요.
순간 모든 게 보상받는 느낌이었다. 나는 양손 가득 반찬 싸들고 신혼집에 드나들며 이불이며 가구며 혼수까지 도와줬다. 전세자금도 남편 돌아가신 뒤 모아두었던 내 전 재산을 보탰다. 이제 내 아들도 내 삶도 따뜻해지겠구나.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다.
어머님 혹시 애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결혼한 지 일 년쯤 지나고 며느리가 전화해왔다. 맞벌이라며 낮에 아이를 봐달라고 했다. 나는 반가운 마음에 그럼 당연하지라고 대답했다. 그렇게 돈 한 푼 안 들이는 손주 돌봄이 시작됐다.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들고 지하철 두 번 갈아타고 아들 내 집으로 갔다. 기저귀 갈고 이유식 만들고 낮잠 재우고. 내 나이 예순셋. 몸이 천근만근이어도 손주 미소 하나에 모든 게 사라졌다. 그날도 아침부터 아들 내 집으로 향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이었는데 내가 우산을 안 들고 나간 탓에 온몸이 젖은 채 현관문 앞에 섰다. 문을 열자 며느리는 이마를 찌푸렸다.
어머님 애한테 감기 옮기면 어떡해요? 옷이 이게 뭐예요? 물 다 떨어지잖아요.
나는 미안하다며 수건을 받아들고 몸을 닦았지만 그날부터 뭔가 미묘하게 바뀌었다. 손주 돌보는 방식 하나하나가 문제였다. 아이에게 바나나 하나를 잘게 잘라줬더니 며느리가 돌아와서는 표정이 굳어 있었다.
어머님 애가 아직 어리잖아요.
바나나는 알레르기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고는 바로 음식물 쓰레기통에 바나나를 던졌다. 내 눈앞에서. 나는 할 말이 막혀 한동안 입을 못 열었다. 다음 날엔 이런 일이 있었다. 손주가 너무 울어서 겨우겨우 안아재웠는데 며느리가 퇴근하자마자 인상을 썼다.
아기를 계속 안고 계시면 버릇 나빠져요. 요즘은 자율수면이 기본이에요. 이렇게 키우면 안 돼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이불을 덮고 나 혼자 말했다. 나는 그 애를 안아서 키웠는데 안아준 게 죄인가. 며느리는 냉장고도 내 손을 타는 걸 싫어했다. 한 번은 직접 유기농 브로콜리를 사다가 아기 이유식을 만들어놨는데 다음날 며느리가 이런 쪽지를 붙여뒀다.
어머님, 앞으로 음식은 저희가 준비할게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웃는 이모티콘이 붙어 있었지만 나는 그날부로 이유식은 물론 냄비 하나도 손대지 않았다. 며느리는 다른 사람 앞에서는
우리 어머님 덕에 정말 편해요.
하면서도 집 안에서는 날 투명인간 취급했다. 간식 주면,
이건 인스턴트니까 주지 마세요.
기저귀 갈면,
아, 저희는 이 브랜드 안 써요.
잠이라도 재우면.
등 토닥이면 안 돼요. 자극 줘서 더 예민해져요.
나는 점점 집에 있으면서도 주인 없는 방에 앉아있는 느낌이 들었다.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나는 이 아이에게도 내 아들처럼 엄마 같은 할머니가 되어주고 싶었는데 결국 나는 그 집에서 잔소리만 듣는 가사도우미가 되어가고 있었다.
어머님, 애한테 또 과일즙 주셨죠? 요즘 단 거 조심해야 한다니까요. 기저귀는 이렇게 안 싸셔도 되는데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나는 미안해하며 고개를 숙였다. 어느 날은 손주가 살짝 감기에 걸렸는데 며느리는 차가운 얼굴로 말했다.
이건 어머님 부주의 때문 아닌가요? 아기가 얼마나 예민한지 아세요?
그 말이 비수처럼 꽂혔다. 심지어 내가 사다 준 유기농 분유도 손주 입에 맞게 조리한 밥도.
굳이 이런 걸 왜 사세요? 그냥 저희 방식대로 해주세요.
그때부터 나는 아들네 냉장고조차 열지 못했다. 더 황당한 건 그 다음이다. 아들이 찾아와 말했다.
엄마, 혹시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남은 그 땅 아직 가지고 있지? 지금 우리 집 전세 만기인데 전세값이 너무 올랐어. 엄마 땅 팔면 우리가 대출 안 끼고 집 살 수 있거든.
그 땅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내 손을 꼭 잡으며 했던 말로 남은 유산이다.
이 땅은 내가 늙어서 더 이상 일 못할 때 그때 꼭 써라. 절대 다른 사람 주지 마라.
나는 한참을 고민했지만 결국 마음을 접었다. 아들 집이라도 마련해줘야 내 손주가 고생 안 하지 않겠냐. 그래서 땅을 팔았다. 몇억 원. 그 돈을 모두 아들 통장으로 넣어줬다. 하지만 그게 내 마지막 실수였다. 몇 달 후 며느리는 아예 전화를 받지 않았다. 아들은 자주 출장 간다며 점점 연락을 끊었다. 그리고 어느 날 둘이 찾아와 말했다.
엄마, 솔직히 요즘 너무 자주 넘어지시고 말도 좀 헷갈리시고 걱정돼. 요양병원에 계시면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며느리는 웃으며 덧붙였다.
아기 키우는 저희한테도 어머님한테도 그게 서로 편하잖아요.
그날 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사인을 했다. 아들 방엔 아직 내가 사준 이불이 깔려 있었는데 나는 그 집을 떠났다. 요양병원에 누운 첫날 밤. 천장은 멀고 복도 불빛은 깜박였고 침대 옆 노인은 새벽마다 밥주하며 울었다. 나는 멀쩡했다. 몸도 정신도. 근데 왜 여기 있지? 이불 속에 숨겨둔 내 핸드폰을 꺼내 이십 년 만에 연락하는 은정에게 전화를 걸었다. 대학교 동창, 지금은 서울에서 변호사로 일하는 친구. 은정아, 나 정숙이야. 부탁 하나만 할게. 나 지금 요양병원에 있어. 다음날 말쑥한 정장을 입은 은정이 병원으로 왔다. 나는 병실에서 지난 수년을 눈물로 이야기했고 은정은 단 한마디 했다.
내가 그렇게 당할 사람이 아니야. 같이 나가자.
나는 퇴원 서류에 직접 서명하고 짐을 챙겨 병원을 나왔다. 퇴원하자마자 가장 먼저 도어락 비밀번호를 바꿨다. 그 집 사실은 여전히 내 명의의 집이었기 때문이다. 며느리는 급하게 전화에 소리쳤다.
어머님, 비밀번호 왜 이래요? 들어가야 한다니까요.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짐 챙겨. 여긴 내 집이야. 그날 아들은 달려와 문 앞에서 무릎을 꿇었지만 나는 문도 열지 않았다. 은정과 함께 나는 모든 자료를 정리했다. 손주 돌봄 일지, 며느리 문자 캡처, 재산 이동 내역, 요양병원 입원 전후 대화 정리. 이걸로 내용 증명을 작성했고 은정이 직접 보내주었다. 며느리는 겁에 질려 전화를 걸어왔다.
가족끼리 이게 뭡니까? 누가 시킨 거예요?
나는 말했다. 나야. 내가 나를 지키기로 했거든. 그리고 마지막 카드. 아버지가 남긴 땅 중 절반 아직 팔지 않은 귀한 땅이 있었다. 은정이 알아보니 그 지역이 개발지구로 편입되며 땅값이 두 배 넘게 올랐다. 나는 그 땅을 팔아 서울 외곽 단독집을 계약했다. 햇살 드는 마루 다용도실 내 텃밭까지 있는 집. 거기서 나는 다시 삶을 시작했다. 이후 나는 시니어 권익 강연회에서 실제 사례자로 무대에 섰다. 노후 재산 내 인생의 보험입니다. 손주 돌봄은 사랑이지 의무가 아닙니다. 그 강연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며느리는 동네 커뮤니티에서 질타를 받고 결국 이사했다. 아들도 회사에서 평판 문제로 승진 누락을 당했다. 요즘 나는 새벽에 일어나 텃밭을 돌보고 마을 커뮤니티 카페에서 노년 자기방어법 칼럼을 쓴다. 전화기는 여전히 울리지만 아들 번호는 한 번도 받지 않았다.
엄마 진짜 미안해. 한 번만 만나줘.
나는 창밖 햇살을 보며 중얼거린다. 이제 나는 나를 위해 살아. 그리고 나 같은 엄마가 또 생기지 않도록. 나는 희생이 당연한 엄마였고 당연히 버림받은 엄마였다. 나는 내 전부를 줬다. 사랑도 시간도 내 젊은 날도. 그걸로 후회는 없다.
다만 이제는 그만 줄 때도 됐다는 걸 이제야 알았을 뿐이다. 누굴 원망하지도 다시 바라지도 않는다. 앞으로의 인생은 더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를 위해 살아갈 것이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누구보다 소중한 당신의 인생을 위해. 이상 통쾌인생 사연이었습니다.